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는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골로새서는 바울의 후기 서신으로서 완숙에 이른 그의 사상을 엿볼 수 있는데 바울의 후기 사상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신앙에 던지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리심을 입은 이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설명하는데 요약하자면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이는 첫 번째, 기독교의 본질은 사람의 변화에 있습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옷을 벗고 입듯이 사람의 인격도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데 정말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요? 흔히 사람은 고쳐서 쓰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 이는 사람이 변하는 것이 그만큼 쉽지 않다는 뜻이지만 우리의 믿음은 그것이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기독교는 사람이 변할 수 있다고 믿는 종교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회개인데 이는 사람이 변할 수 있다는 뜻이요. 바울은 그 회개의 과정을 두 단계, 즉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으로 나누어 설명하는데 먼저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복음서에서 예수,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받은 대표적인 사람으로 사마리아 여자, 그리고 거라사 광인, 또 삭개오를 들 수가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혐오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자에게는 남편이 다섯 있었습니다. 이혼이 흔하지 않던 시대에 뭐 이유가 무엇이건 간에 일단 결혼을 여러 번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람들은 색안경을 끼고 그녀를 보았고 그녀 또한 어느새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한낮에 물을 뜨러 다니는 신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살다 보면 사람들은 뭐 후회되는 점이 없을 수 없고 그때 내가 그 다른 선택을 했, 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기 마련인데 예수님을 만났을 무렵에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아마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녀는 타인들이 자신을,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들만큼이나 스스로를 굉장히 냉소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녀를 만나 주셨죠. 이는 거라사 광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라사 광인은 스스로를 자해하면서 무덤을 떠나지 못했는데 아마도 유대 전쟁 당시에 억울하게 죽었던 가까운 이들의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 세기 유대인들은 식민지 수탈을 견디다 못해서 여러 번의 독립운동을 벌였고 로마 사람들은 그것을 굉장히 잔인하게 진압을 했는데 그 와중에서 무고하게 마을 전체가 불타고 그 마을 사람들이 죽은 경우가 더러 있었는데 아마도 거라사 광인은 그 피해자인 줄 듯합니다. 그가 무덤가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만 살아남았다는 죄책감 때문인데 전쟁에 휩쓸려 가족이 죽은 것이 이 사람의 잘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역사의 파도에 휩쓸렸을 뿐이요. 이것은 뭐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천재지변과도 같은 것인데 사람은 꼭 잘못이 있어야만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사람은 거라사 광인처럼 자신이 잘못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이 사람은 그렇게 자기만 혼자 살아남았다는 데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때 내가 좀 더 빨리 갔었으면, 내가 가족들을 피신시켰으면, 내가 어떻게 했었다면 이런 죄책감과 살아남은 자기 자신에 대한 혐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으로 가자고 하시면서 그에게 건넸던 말씀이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녀다라는 것인데 이는 삭개오가 스스로를 아브라함의 자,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삭개오를 손가락질하는 것만큼이나 그는 스스로에 대해서 혐오해왔는데 예수님은 그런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사람이 왜 변하기 힘들까요? 왜냐하면 그들 스스로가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요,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힘든 세상에서 좌절하고 실패하면서 스스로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살면서 원하는 것을 다 이룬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성공한 인생, 돌아보면서 내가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이야기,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열심히 산다고 살지만 돌아보면 후회만 남는 것이 인생인데, 과거의 실수와 실패에 사로잡혀서 스스로의 무능을 탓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리면 그때부터는 더 이상 삶이 달라질 수 없는데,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셨고, 그런 점에서 옛사람을 벗는다는 것은 자기 혐오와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나는 안 돼, 나는 변할 수 없어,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라는 부정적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 자신도 믿지 못하는 나, 나 스스로를 사랑할 수 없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하여 부활하심으로써 우리가 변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두 번째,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옛 사람을 벗었다면 이제는 새 사람을 입어야 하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흔히 새 사람을 착한 사람이나 완벽한 사람이라고 착각합니다. 예수 믿고 변화받은 사람은 모두 착하고 온유해야 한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게 정말일까요? 예수 믿으면 다 부드러워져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변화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더 까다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정의감이 그 사람을 이끌어서 바르지 못한 것을 참아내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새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정의해야 하는데, 골로새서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함을 입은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는 자기 자신의 본성을 회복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서는 그리스어, 헬라어, 예, 그리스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그리스 철학의 전제는 인간이 기억을 잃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에는, 인간은 뭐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핵심은 영이죠. 그리고 그 영혼이라는 것은 불멸의 존재로 우리가 이 땅에 오기 전 이데아라는 저 천상에서부터 있었는데, 그때는 진리와 소통하는 그런 존재였는데 이 땅에 와서 육신의 감옥에 갇히면서 하늘의 지식을 잊어버립니다. 사람은 원래 불멸의 존재고 진리와 지식에 거하는 존재인데 이 땅에 오면서 그걸 다 잊어버린 겁니다. 따라서 그리스 사람들에게 있어 철학이라는 것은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기억을 회복하고 자기 자신의 본성을 회복하는 것인데, 그런 점에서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 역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고 회복하는 것을 뜻합니다. 사람은 대개 자신이 속한 이 땅에 자신이 속한 그 사회의 가치관을 자기 정체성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갑니다. 사람이 모여 집단이 되면 집단의 지향성이 생기게 마련이고, 이에 따라서 집단이 바라는 인간상이 생깁니다.
그 집단이 지향하는 가치에 따라서 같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 되기도 하고 나쁜 사람이 되기도 하며 집단이 바라는 인간성에 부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사회에서 도태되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이 시대는 수저라는 가지고 태어난 부에 따라서 사람을 구분하고 그것이 그들의 향후 가능성을 모두 다 결정한다는 식으로 사람들의 정체성을 이야기하는데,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이러한 세상이 규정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규정하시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이요, 그곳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평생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이상적인 남편을 원했지만 예수님은 그녀에게 남편을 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은 그녀의 깊은 영혼의 깊은 곳에 있는 그 원했던 그것을 주지 않으셨어요. 대신 예수님은 그녀가 여전히 사랑받는 존재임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으로부터 그녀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세상이 규정하는 자신이 아니라 오랫동안 잊고 살아왔던 자신의 모습, 즉 자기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는지를 상기함으로써 변화를 시작할 수 있었는데, 그러므로 자기 혐오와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삶은 상처받아가는 과정이요, 실패와 좌절을 반복하면서 스스로에 대해 실망하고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계를 짓고 살아가는데, 자신의 가능성을 부인하고 포기하는 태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가능성과 변화를 향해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행할 새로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새로운 계획에 관심을 가지고 그분과 함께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바울 서신은 대개 전반부에는 신앙의 원리를 설명하고 후반부에는 그 원리를 바탕으로 실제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하는데, 골로새서에서는 삼 장 십팔 절이 그 분기점이 됩니다. 즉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오늘의 본문은 골로새서의 이론적인 부분의 결론인데, 결론이요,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 신앙은 길, 즉 과정입니다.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순간의 깨달음으로 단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우리가 걸어가야 할 과정이요 길인데, 재미있는 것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맞서 싸워야 할 대상이 우리 내면의 탐심으로 규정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탐심을 우상 숭배라고 규정하는데 이는 매우 특이하고 또 진전된 사상입니다. 원래 우상이라는 것은 만들어진 신이라는 뜻입니다. 한자로는 허수아비 위에 모양 상자를 쓰는데 뭐 마을 밖에 세워두는 목상이나 개인의, 개인이 목걸이나 귀걸이 형태로 들고 다니는 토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 이런 우상들은 연약한 인간이 강한 힘을 가진 동물이나 자연의 능력을 빌려오는 도구로 고대 사회에서 두루 퍼져 있던 관습이었는데 유대인들이 이를 만악과 죄, 죄의 근원으로 규정합니다. 십계명의 제일 계명과 이 계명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그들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었는데, 왜냐하면 그들이 파악한 하나님은 인격적인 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힘이 아니라 도덕적인 원칙, 그분이 가지신 계명이라는 그 원칙에 있는데 우상숭배는 본질적으로 힘에 대한 숭배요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원칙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이를 금했는데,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우상이 인간의 바깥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의 욕망 자체가, 그 탐심 자체가 바로 우상 숭배라고 이야기합니다. 흔히 욕망, 욕구, 욕심은 모두 부정적인 단어로 받아들여지지만 한자의 원래 뜻은 부정적이지 않은데 욕은 원래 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살고 싶고, 그 바울 사상에서 욕, 욕망과 탐심을 구분해야 합니다. 욕이라는 것은 살고 싶고 부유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것이 욕이고 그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번 사는 인생 열심히 살고 잘 살고 싶은 욕이 있는데 그것이 나쁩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망자 역시 바라는 것인데 희망하는 것, 소망하는 것이 나쁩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욕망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뭐 힘도 약하고 뭐 다 부족하지만 이 세상에서 주인 될 수 있었던 것은 욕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욕, 인간, 욕망은 인간 본성의 근본적인 부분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욕망하는 존재로 지었다면 욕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문제가 되는데 욕망이 탐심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한자로 탐자는 재물을 뜻하는 조개 껍질을 입에 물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초의 화폐인 조개는 쓰임새가 많았습니다. 칼이 없던 시절 자르고 썰어야 하는 수많은 일들에서 날카로운 날붙이 역할을 했던 것이 조개였기 때문에 어디나 늘 뭐 수요가 많았고 그래서 화폐로 쓰였던 것인데 조개를 입에 물고 있다라는 것은 쓰지 않고 쌓아두는 것이 이는 화폐의 유통을 막는 겁니다. 돌고 돌아야 하는 것을 그냥 나한테는 필요도 없으면서 쌓아두고 있는 그것이, 그래 다른 사람이 쓸 수 없게 하는 것, 그것이 탐심입니다. 바울은 인간의 욕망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지만 그것이 탐심이 되는 순간 우상이 된다고 말합니다.
유대 사상에서 우상숭배는 만악의 근원인데 바울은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규정함으로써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은 그리스도인들이 지속적으로 싸워야 할 대상이 바로 우리 내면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소비가 미덕이요 어느 정도의 소비를 하느냐가 그 사람의 수준과 결정을, 격을 결정한다고 믿는 이 시대에 특히 이 말씀은 세상을 거슬러 절제를 연습할 때 비로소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앙의 완성은 모든 일을 주님 대하듯 하는 데에 있습니다. 골로새서의 이론적 결론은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다고 모든, 모두가 착해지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사람에 대한 예의는 지켜야 합니다. 사람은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합니다. 다윗이 광야에 있을 때 나발의 양을 지켜주고 스스로를 낮추어 그의 아들을 자처하면서 잔치 음식을 좀 나눠달라고 했더니 나발이 그런 다윗을 존중하기는커녕 오히려 무시하고 그를 짐승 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려고 했는데 그것이 세상에서 무시당하지 않는 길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돌려대라고 말씀하셨지만 세상에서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세상은 왼뺨을 치는 자에게 오른뺨을 돌려대면은 어 뭐지? 이렇게 하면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무시하고 짓밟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바보처럼 손해보고 억울해도 참고 살아야 한다는 뜻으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왼뺨을 치는 자에게 오른뺨을 돌려대라는 것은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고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상대방이 수치심을 느껴서 그의 양심을 깨울 수 있도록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악에 굴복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셨고 또 그렇게 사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백 년 동안 이방 민족의 식민지로 살아왔고 그 과정에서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셨던 일 세기에만 해도 대규모 민중항쟁이 세 번이나 도저히 이래, 이렇게는 못 살겠다 해서 세 번이나 큰 전쟁이 있었는데 그런 억울함이 가득한 사람들에게 단지 참고 견디라는 뜻으로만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이 고통받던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오랫동안 기억되는 말씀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불의에 저항하되 상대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잊지 않고 모든 사람을 가치 있는 존재로 대하여 그들의 양심을 깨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아무리 무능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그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요 존중받아야 할 만한 존재이며 그리고 아무리 악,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 영혼 깊은 곳에는 하나님의 빛이 있는데 그것을 깨우는 방법이 서로를 주님 대하듯이 그렇게 하나님 대하듯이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을 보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탐심을 경계하고 모든 사람을 주님 대하듯 해야 합니다.
신앙은 과정이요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다는 것은 한 번의 깨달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우리의 내면의 탐심과 싸우며 우리의 이웃을 주님 대하듯 하여 끊임없이 나아가는 것인데 신앙의 완성을 향해 걸어가는 새로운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골로새서는 바울의 후기 서신으로 그의 원숙한 사상을 엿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우리는 사람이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실패와 좌절을 거듭하면서 스스로도 포기한 이들에게 손 내미는 분이요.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깨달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데 그분의 손을 붙잡고 새롭게 출발하는 새해 첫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신앙은 한 번의 깨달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걸어야 할 길인데 내면의 탐심을 경계하고 모든 일을 주님 대하듯 해야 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적은 바깥에 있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데 스스로를 경계하고 인간에 대한 예의를 잊지 않으며 그분을 향해 걸어가는 새로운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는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지난 한 해 동안의 실패의 기억은 묻고 주님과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이 한 주와 또 다가오는 한 해를 축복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신앙의 완성을 향해 걸어가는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가 지켜지는 그런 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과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